오늘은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 말씀, 베드로의 고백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먼저 주여 말씀하옵소서 같이 하겠습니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베드로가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지난주에는 새술에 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clears throat> 성취된 것이다, 요엘 선지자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성령 충만한 베드로가 오늘은 예수님의 공생애 십자가 부활에 대해서 새롭게 고백하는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베드로의 고백이 어떤 고백인지, 또 하나님은 이 고백을 통해서 어떤 은혜와 복을 주시는지 함께 은혜를 나눔으로 우리 모든 성도들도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응답받고 해결받는 승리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의 고백 첫 번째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입니다. 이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아멘. 베드로는 예수님이 공생애를 사시면서 그리스도로 증거된 것은 누가 하신 거냐면 하나님이 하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예수님 이름을 말하는데 그 앞에 뭐라고 붙였냐면 나사렛 예수라라고 불렀습니다. 우리는 나사렛 예수 그러니까 그냥 당연한 걸로 아는데 베드로가 이렇게 부른 이유는 뭐 때문이냐면 갈릴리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라고 한 것처럼 사람들은 갈릴리 땅이 이방인의 땅이었고 거기 갈릴리 나사렛이기 때문에 그렇게 위대한 사람이 나올 수 없는 곳이다. 그러니까 그 동네 사람들은 볼품없다라는 의미고, 쉽게 이해하자고 그러자면 빈민마을의 출신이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이, 예수님이 그 나사렛 예수이신데 하나님께서 그 나사렛 예수님에게 뭘 주셨냐면 권능도 주시고 기사도 주시고 표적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어서 그리스도로 구원자로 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증거해 주셨다라고 지금 고백하는 거거든요. 즉 예수님의 사역은 누가 하신 거냐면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라고 성령을 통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고백이 왜 중요하냐면, 베드로에게 <clears throat> 적용한다 그러면 베드로는 예수님을 위해서 배를 버려두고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거든요. 그런데 그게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누가 한 거란 겁니까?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는 고백으로 이어지거든요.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으셨을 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그 고백을 받으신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아멘. 아, 네가 한 것이 아니라 누가 하도록 하셨다는 겁니까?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깨닫게 하시고 고백케 하신 것이다. 그래서 누가 하셨냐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다는 거거든요. 그럼 성도 여러분, 우리가 나사렛 출신일 수 있거든요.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볼품도 없고 학벌도 없고 가진 것도 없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 누가 사용하시면, 하나님이 사용하시면, 하나님이 능력을 주시면 감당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성도 여러분, 자녀들이 공부 못한다고 낙심할 이유가 없습니다. 공부 못해도 하나님이 뭐 하시면, 하나님이 사용하시면, 하나님이 하시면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승리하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는 이 고백을 통해서 이제 모든 내 삶의 신앙이 누가 하신 거냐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는 고백으로 살아갈 때 베드로가 설교하면 몇 명이 회개합니까? 삼천 명, 오천 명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이 고백을 끝까지 지켜나가려고 무진히 애쓰거든요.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 성전의 미문 앉은뱅이를 베드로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이렇게 세우거든요. 앉은뱅이 일어나면 사람들이 얼마나 놀라겠습니까? 와 하고 베드로를 보니까 베드로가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우리가 한 것이 아니다. 그러면서 사도행전 삼 장 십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clears throat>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아멘. 누구로 말미암아 된 일이라는 겁니까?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님이 하신 일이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 고백을 통해서 베드로는 나중에 고넬료 집에 들어가서 복음을 증거함으로 이방인 선교의 문을 여는 사람으로 쓰임 받거든요. 그럼 성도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하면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능력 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승리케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신앙의 고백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 고백은 하나님 손에 붙들리면 나사렛, 그보다 더한 곳의 출신이라도 그보다 더 낮은 곳에 있는 자라도 반드시 하나님 뭐 하신다는 겁니까? 들어 사용하신다 라는 믿음의 고백이거든요. 그러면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회복해야 될 고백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 내 상황이 이래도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손에 붙들리면 될 줄로 믿습니다. 라고 그러면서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살아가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는 늘 뭐해야 쓰임받는다고 생각하냐면 강해야 쓰임받는다고 생각해요. 부해야 쓰임받는다고 생각하고 강해야 이긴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은 강한 자를 통해서 일하신 것이 아니라 약한 자를 통해서, 통해서 일하신다는 거죠. 천구백구십삼 년 미국의 교포 한 분이 가발 가게를 하시면서 사시는데 경제적으로 많이 어려웠답니다. 그래서 매주 무엇을 샀냐면 복권을 샀대요. 복권을 사는데 어느 날 당첨이 됐답니다. 그 당시 얼마짜리 당첨이 됐냐면 이백삼십사억짜리 복권이 당첨이 됐답니다. 어마어마하죠? 우리는 이십억만 돼도 좋을 텐데 이십억은 무슨 이십억, 이억만 돼도 좋을 것 같은데, 그런데 이백삼십사억짜리 복권이 당첨됐어요. 그러면 잘 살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분이 거지가 됐대요. 이해가 되십니까? 이백삼십사억이면 뭐 평생 써도 못 쓸 돈인데 그 돈이 그 사람을 살리는 게 아니라 그 돈에 묶였더니 돈이 그 사람을 뭐 했다는 겁니까? 망하게 했다라는 거거든요. 복권에 당첨된 사람들 조사해 보니까 열 명에 아홉 명, 거의 다는 뭐냐면 파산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성도 여러분, 우리는 돈이 있으면 좋을 것 같고 권세가 있으면 좋을 것 같고 명예, 인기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것에 붙들려서는 우리가 승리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면 우리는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자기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 자랑해야 돼요? 하나님 자랑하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고백이 살아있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자랑하다가 망한 사람이 있잖아요. 대표적인 사람이 압살롬이거든요. 압살롬은 키도 크고 잘생기고 머리 윤기가 굉장히 좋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머리털을 자랑하려고 머리털을 길고 다녔네요. 그런데 도망가다가 그 머리털이 어디에 걸린 거예요? 상수리 나무에 걸려서 요압 장군에게 실은 찔려 죽었거든요. 성도 여러분, 내 자랑이 나를 넘어뜨린다는 거거든요. 신앙인은 강할 때 넘어, 약할 때 넘어지는 게 아니라 언제 넘어진다는 겁니까? 강할 때, 자기 자랑할 때 넘어지기가 쉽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베드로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는 이 고백을 계속하는 거죠. 그래서 시편 팔십사 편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는 <clears throat> 이 고백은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힘이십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라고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은혜도 주시고 좋은 것도 주시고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고백을 가장 잘한 사람이 있잖아요. 사도 바울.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고백했거든요. 이 고백으로 살아가니까 감옥에 들어가도 하나님 뭐 하십니까? 사용하십니다. 감옥에 들어간 사람이 편지를 써도 그 편지에 뭐가 있습니까? 말씀의 능력이 있습니다. 뱀에, 독뱀에 물려도 죽지 않습니다. 풍랑을 만나도 죽지 않습니다. 다 이겨내고 푯대를 향하여 날마다 달려갑니다. 그 힘이 어디서 오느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하면 그 은혜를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요셉도 그 고백이잖아요. 내가 꿈을 해몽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 하신다는 겁니까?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랬더니 성도 여러분, 종이 감옥에 있는 사람이 뭐가 됩니까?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칠 년 흉년의 문제를 해결한 사람이 됩니다. 가족과 민족을 구원하는 사람이 됩니다. 그 고백을 했더니 그 애굽 땅에 있는 그 민족들에게 가나안 땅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비전을 제공하는 사람이 되거든요. 그럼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는 고백을 통해서 승리하고 세움받는 능력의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성경에 이 고백으로 문제가 해결된 사람이 있는데 그게 누구냐면 수로보니게 여인입니다. 귀신 들린 딸을 두고 있었거든요. 예수님께 찾아와가지고 부르는데 예수님이 듣지 않으시죠. 이스라엘 외에 다른 곳에 보냄받지 않았다라고 거절하시거든요. 그때 이 여자가 뭐랍니까? 주여, 저를 도와주십시오. 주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저 갈 데 없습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그랬더니 더 심한 말을 하시잖아요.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주지 않는다는 거죠. 그럴 때 이 여자가 주여 옳습니다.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는다는 거죠. 주님도 애면하지 마시고 나 좀 붙들어 달라는 거거든요. 주님만이 하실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랬더니 마가복음 칠 장 이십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아멘. 예수님이 병자들이나 문제를 해결해 주실 때마다 주로 쓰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러는데 이 여인에게는 뭐라고 말하냐면 이 말을 하였으니, 말이 뭐라는 겁니까? 고백이에요. 믿음의 고백, 하나님에 대한 고백, 예수님에 대한 고백이거든요. 그럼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삶의 자리에 나가가지고 우리가 하는 말이 실은 뭐라는 겁니까? 믿음의 고백이에요. 성도 죽겠다 죽겠다 그러면 뭐예요?
믿음이 없는 그 말이에요. 그 말에는 뭐가 없냐면 믿음이 없는 고백이라는 거거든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하나님이 붙드십니다라고 고백하면 이 말을 하였으니 네 딸이 뭐였느니라? 나았느니라. 하나님은 이 고백을 통해서 뭐 하신다는 겁니까? 일하십니다. 역사하십니다. 능력을 주십니다. 그러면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는 이 고백을 회복함으로 말미암아 문제가 해결되시고 응답 받으시고 치료되는 귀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의 고백 두 번째는 하나님이 풀어 살리십니다. 이십이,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아멘. 자, 베드로가 예수님의 공생애가 하나님이 하셔서 그리스도로 사셨다라고 고백하고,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 고백하거든요. 오늘 이십삼 절 말씀에서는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죽으신 것은 하나님의 뜻하신 반대, 성도 여러분, 이게 예수님이 힘이 없어서 잡혀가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뭐 하셨다는 겁니까? 내어준 바 되셨다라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내주신 바가 아니면 잡혀가지 않으신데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속죄 제물로 뭐 했다는 겁니까? 내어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잡혀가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일에 대해서 바울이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아들도 내주신 하나님이 다른 것은 안 주시겠느냐라는 거거든요. 그럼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 구하면 하나님께서 때에 맞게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뭘 받았어요? 돈을 못 받으셨어요? 건강을 못 받으셨어요? 그보다 더 큰 걸 받으셨어요. 뭘 받았냐면 아들을 내어 주셨어요. 우리를 뭐 하시려고? 죄에서 구원해 주시려고, 지옥에서 천국으로 인도하시려고, 절망에서 일으켜 세워주시려고 우리에게 아들을 내어 주셨습니다. 그 아들을 믿음으로 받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고 나서 이십사 절 말씀에 베드로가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다라고 말씀하거든요. 사망의 고통이랄 때 고통이란 말이 원어적으로는 덫이랍니다. 사냥꾼이 동물을 잡으려고 덫을 놨어요. 성도 여러분, 덫에 걸린 동물은 스스로 풀려날 수 없잖아요. 누군가 뭐 해줘야 돼요? 풀어줘야 돼요. 죽음에 매여 있는, 죽음의 덫에 걸린 우리도 우리 스스로 거기서 풀려날 수 없어요. 누군가 풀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사냥꾼이 덫에 걸린 동물을 풀러와요. 풀어줘. 뭐 하려고 푸는 거예요?
살리려고 푸는 거예요? 잡아먹으려고 푸는 거예요? 잡아먹으려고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풀어서 뭐 하셨다는 겁니까? 살게 하셨다라는 거거든요. 풀어주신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풀어 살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마귀는 와서 우리를 뭐 한다는 겁니까? 죽이려고 그래요. 그런데 하나님은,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찾아오셨다라고 말씀하거든요. 그러면 성도 여러분, 지금으로 만족하지 말고 하나님 더 큰 은혜를 주십시오. 더 큰 믿음을 주십시오. 더 큰 능력을 주십시오 라고 구하면 하나님께서 풀어 살리시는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늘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마른 뼈도 살리시잖아요. 성도, 이게 죽어서 살이 다 썩고 뼈밖에 없는 그것도 뭐 하십니까? 살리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다 살리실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럼 성도 여러분, 그 마른 뼈를 뭘로 살리십니까? 말씀과 성령으로 살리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습니다. 말씀을 우리가 받으면 그 말씀 속에서 풀어지고 살아나는 능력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저 여러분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나는 능력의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잖아요. 죽어서 나흘이 지나서 썩은 냄새가 나거든요. 그런 사람도 뭐 하십니까? 살리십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할 때 그 말씀이 뭐 합니까? 순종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수족이 배로 매여 있으니까 풀어 놓아다니게 하라라고 그러거든요. 아무리 상처가 심하고 아픔이 심하고 괴로운 날이 많아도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면 살아나고 풀려져서 살아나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려 죽으셔서 사망 고통이 있을 때 하나님이 풀어 살리신 것처럼 우리도 뭐 하신다는 겁니까? 우리도 풀어 살린다는 거죠. 고린도전서 육 장 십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아멘. 예수님을 풀어 살리신 하나님이 우리도 뭐 하시는 겁니까? 풀어 살리신다는 그 믿음이 있으니까 사도들이 다 뭐 합니까? 죽음 앞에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을 지키며 순교합니다. 초대교회 서머나의 감독이었던 폴리캄 목사님이 팔십육 세가 되었는데 이제 박해 시대니까 그분을 놔뒀다가 이제 그분을 화형시키려고 잡아왔거든요. 그래서 한 번만 예수를 모른다고 부인하면 살려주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때 그분이 그런 고백을 했다는 거거든요. 내가 팔십육 년 동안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올 때 예수님이 한 번도 나를 부인한 적이 없다. 그런데 내가 이 잠깐 있다 없어질 불 앞에서 나의 왕 되시고 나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을 부인할 수 없다. 너희들은 심판의 불이 있는 것을 기억해라 라고 그랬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지금 죽어도 나를 죽음에서 뭐 하신다는 겁니까? 다시 살리실 것을 믿기 때문에 이 고백을 하는 거거든요. 중국 교회가 핍박기를 계속 거쳐오거든요. 그래서 지하교회 지도자들이 가끔 미국에 가서 집회를 합니다. 미국 교회가 중국 교회가 힘드니까 성도들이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감옥에도 가고, 중국 성도들이 감옥에 가는 것은 두려워하지 않는데요. 뭘 두려워하냐면 벌금 내는 걸 두려워한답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데 계속 벌금을 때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 돈을 계속 내야 되니까 차라리 감옥 가는 게 더 낫다라고 그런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미국 교회에서 집회 끝나고 중보기도 하면서 중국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기도해 줄까요? 그랬더니 대부분 성도들은 그렇게 생각했답니다. 이 핍박이 빨리 끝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할 줄 알았는데 그런 기도 제목을 내놨대요. 핍박을 견디며 인내하게 해주십시오. 그 핍박을 견디게 해달라는 거죠. 왜 그런 기도 제목을 주십니까? 그랬더니 그 상황에서 믿음을 지키고 예수를 주로 고백하면 중국 공안들이 예수 믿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풀어 살리는 능력을 받았어요. 그럼 나를 통해서 누군가가 뭐 해진다는 겁니까? 풀어지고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거든요. 그럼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선포하고 고백해야 될 말씀이 있는데 고백이 있는데 그게 뭐라는 겁니까? 하나님이 나를 풀어 살리셨습니다. 예수로 나를 풀어 살리셨습니다. 말씀으로 나를 풀어 살리셨습니다라고 고백하면 그 풀어지고 살라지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고 가족 구원도 일어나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더 풍성해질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이 풀어 살리셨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능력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미켈란젤로라는 분이 천지창조라는 천정 벽화를 그렸거든요. 시스티나 성당에다가 천팔백 년대, 천오백, 천오백십일 년에 그림을 그렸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세월이 지나가니까 그림 색이 어쩌겠습니까? 퇴색되죠. 그래서 천오백육십오 년부터 거기 벽화에 보수를 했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잘한 게 아니라 그때는 기술이 없으니까 덧칠을 했어요. 그래서 그림을 망쳐놓은 부분들이 많아졌답니다. 그런 부분들이 많대요. 이게 명작이나 명품, 문화재 이런 것들을 복원한다 그러면서 도리어 망치는 일들이 많아졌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명작이 명작이 되지 못했어요. 명작이 빛을 발하지 못하게 됐답니다. 그러다 천구백팔십 년부터 천구백구십사 년까지 약 십오 년 동안 다시 복원 사업을 해가지고 미켈란젤로가 원래 그렸던 그 원작에 가장 가깝게 복원을 했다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성도 여러분, 그런 것만 그런 게 아니죠.
그림이나 문화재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 신앙에도 그럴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지금 신학교는, 우리 교단 장로교 신학교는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단 사이비 자녀들이 신학교에 옵니다. 지금 서울의 한 목사님, 그 목사님 자제 며느리가 지금 장신대학교 입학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지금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것 때문에 고민이 많고 기도하는 제목이거든요. 성도 여러분, 그게 뭐냐면 계속해서 거짓 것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가지고 인본주의, 물질주의, 인기주의 이런 것을 뭐 한다는 겁니까? 이단 사상으로 덧칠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복음의 무엇을 잊어버리게 해요? 본질을 잊어버리게 한다는 거죠. 그러면 복음의 본질이 약해지면 그 복음의 능력이 뭐해지겠습니까? 약해지는 거죠. 구원의 능력이 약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저 여러분들이 솔로몬처럼 열왕기상 칠 장 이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 두 기둥을 성전의 주랑 앞에 세우되 오른쪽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야긴이라 하고 왼쪽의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보아스라 하였으며. 아멘. 원래 기둥은 지붕을 받치기 위해서 이렇게 쓰는 거잖아요. 그런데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다 마쳤습니다. 그리고 성전 밖에다가, 우리로 말하자면 저 현관 밖에다가 무엇을 세웠냐면 기둥을 세웠어요. 그래서 하나는 오른쪽에 있는 것은 야긴이라 그러고 왼쪽에 있는 것은 보아스라 그랬거든요. 예배를 드린 사람들, 예배당에 오는 사람들이 오고 가고 하면서 무엇을 보냐면 그 기둥을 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야긴이라는 뜻이 뭐냐면 그가 세우셨다. 오늘 본문 말씀하자 그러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보아스의 뜻은 뭐냐면 그에게 능력이 있다. 하나님이 풀어 살리셨다. 하나님께 능력이 있다라고 고백하는 기둥을 세웠거든요. 두 기둥이 든든할 때는 솔로몬의 믿음이 강성했습니다. 근데 그 믿음의 고백이 없어질 때는 어떻게 됐다는 겁니까? 약해졌다라는 거거든요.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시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풀어 살리셨습니다. 야긴과 보아스 두 기둥을 세우고 나가면 반드시 승리하고 해결됐고 응답받고 치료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 사순절에 베드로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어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